케인 다르킨 안 가면은 좀 못하는 애지. 나 같으면은 내가 케인이었으면 저 조합에 다르킨 간다. 근데 이거 선제공격 든 거 보니까 다르킨 갈 생각 없어 얘. 오케이, 내가 먹는 게 낫지? 밀어줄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제압kill 바로 됐네. 저거 잡고 나서 죽어서. 아, 유미한테 죽었어야 되는데. 아, 좀 아쉽다. 턴을 오래 쓰긴 했어, 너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억제까지 밀자, 이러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히 프리 딜 했네. 표인 줄게요, 칭찬. 설마 미드 서폿이야 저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잠깐만, 이거 얘네 혹시 패작인지 봐주실 수 있어요? 쟤네? 패작인지? 닉네임이 내궁은 초강력 로켓이야. 일반 1장 500호? 얘네 뭐냐? 패작인가? 왜 저러지? 땡길게요 이거 천천히. 아이 아파. 아 테리나 들걸 그냥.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 천천히 하면은 답이 나올 수도 있겠지. 오우씨, 죽을 뻔. 오케이, 잡았어요. 널 알고 있었지 저거 저렇게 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, 미니언 왜 이렇게 못 먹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 갈게요. 이거 뺐다 이거.
적을 처치.
<laughs> 아 <laughs> 이겨요 이거. 이길 것 같아. 오케이, 지금 CS 다 먹었지? 야, 와줘라 이거. 나 죽을 것 같은데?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
브랜드 미드 갔어. 브랜드 미드 갔어요. 저 지금 혼자 하는 중. 이거 갈게. 이거 좀 단단하게 가야겠어 이번 판. 이거 갈게요. 오케이. 아우 아파. 피 한 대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 이 정도면 잘 버텼다 나. 내가 먹을 수 있어.
방금 그 사진은 탐험일지에서
아 근데 600원 준 거 좀 그런데 큰데 좀. 아니 이거 제압kill이 문제가 있는 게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가 3kill 땄잖아. 얘 지금 3kill 딴 거 똑같아 나랑 성장이. 이러면 아 너무 심하잖아. 이거는 제압kill 좀 바꿔야 돼. 이거 너무 이득이야. 아 너무 이거 지는 편이 너무 그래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 잘하고 있다 그라가스. 아니 내가 한 번 실수하면 이게 너무 게임이 뒤집힌다는 게 짜증나.
한번 해보자는 거지.
아
나도 그리워. 곤란해.
좀 힘들긴 하다 게임이. 제압을 다 먹었어 미포가. 아 미포 700원 600원에. 와 내가 라인전 이렇게 잘하고 있어도 뒤집히는 게 좀 짜증나. 그래도 311이면은 뭐 나쁘지 않지? 아니 두 번 죽었거든? 딱 두 번? 근데 얘가 지금 1400원을 먹었다니까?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이게 현상금 시스템이. 딱 킬을 두 번 먹었는데 1400원을 먹는다는 게 돈을.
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.
아 진짜 짜증나네.
아, 슈리마 기생충은
아 원딜? 원딜 솔라인이야 지금. 아니 월식이 먼저 나와. 나보다 템이 먼저 떴어 월식이. 아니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게임을.
사람이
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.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멋진 일은 그냥 돌아오면 된다지.
아 죽었다.
오케이, 살았다. 아, 이거 bottom 준다.
처음부터 규칙을
아, 미포 씨. 제압 두 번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네 뭐하냐, 2대1로 계속 쳐발리네. 브랜드 미드 갔어. 미드 서폿이야. 아, 나 이게 짜증나네. 아, 나 3kill이나 했는데 CS도 20개밖에 차이 안 나고. 아, 이거 나 라인 녹일게요.
있으면
아, 좀 너무 불합리해 이거 현상금 시스템. 투코가 떴어? 아니, 투코어 뜬 거 좀 에바잖아. 아니 뭐야 얘 투코어야 왜 신발까지 나왔어 투코어에. 아, 미포.
제압되었습니다.
내 주말의 날이야말로 내 친구를 보여줄 때지.
아, 미포 씨, 제압 땡겨가지고 투코어 나왔네.
불만 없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름은 이즈리얼.
살았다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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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알고 찾은 적은 없어.
아군이
가만히 있어. 난
공 던지게?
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.
그니까.
이게 바로 마법사의 예절.
아, 르블랑이랑 브랜드랑 2대2 하면서 쳐발리냐 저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써라. 궁. 궁 없냐? 죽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측할 순 없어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 두 번 죽었는데, 씨. 아니, 성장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CS가 비슷한데 제압을 두 번 먹었더니 쟤가. 야야야야! 뭐해! 아, 진짜 트롤들 진짜. 아,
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는 제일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죽을 뻔. 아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한 대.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? 아, 씨, 50 때문에 이거 여기로 뺄 수밖에 없었어. 아, 진짜 개트롤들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씨, 미드 이기던가.
사망 보고서가 발견됐던데.
고마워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서포시 왜 먹어 저거를. 예, 다 먹어, 다 먹어. 아, 그야, 야, 이거 지켜라, 이거. 뭐하냐. 아, 이 게임을 안 하네 애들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제압kill 얘네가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제압하고. 아, 킬초를 계속해줘 얘네.
죽었는데 부활해? 나 신인가?
아, 진짜. 오케이.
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입니다.
뭐해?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이렇게 해줘야 돼.
걱정 마. 정도까지 누워서 약 먹.
어? 아이고, 경로야.
아, 죽을 뻔. 아, 집 좀 가자. 아,
5대
아, 집을 계속 막네. 지금 못 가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지름길을 알아.
오케이, 나이스. 집 가자. 아, 그라 최고. 이거 가고, 이거 팔고 이거 빨리 가. 이거 가고 멜모셔스까지 갈게요. 아, 맵이 안 보여. 혹시 여기 있냐? 오케이, 나이스.
인프라치 전장의 지배자.
내 이름은 이즈리얼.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못 막네, 이거를. 바론 때문에. 아, 바론 뺏기면 안 됐는데.
하하, 조심. 내 손엔 목마른데.
아, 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해? 아, 억제기 왜 깨지냐. 아, 좀 아쉽네요, 이거. 혼자 똥꼬쇼를 좀 해봤는데.
패배.
아, 힘들다. 나 왜 원딜 할 때마다 팀운이 이러냐? 우리 팀 맨날 이래, 원딜 할 때마다. 아, 아니, 2대1로 라인전 이겨줬으면은 이겨야지. 미드에서 또 2대1 하더만. 아, 마지막에 좀 안 죽었으면 좋았는데, 씨, 계속 꼬라박아, 르블랑이랑. 까비. 아, 그라 일라야 미안하다. 캐리 못해서. 와, 마이너스 17점이야.